풍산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세력의 흐름을 알려드리는 세력캐스터입니다. 현재 바이오 주가들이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10월 27일인데요. 여기에서 순환매가 돌고 있어요. 제가 계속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렸듯이 반도체, 그 다음에 2차전지, 그 다음에 지금 바이오로. 제가 저번 주에 바이오 주가들이 정말 죽을 쓸 때 제가 순환매 돈다. 저번 주 제 방송을 좀 보시면 들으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순환매 돌 거고 여기에서 모멘텀 생길 거니까 지금 4000P 돌파하잖아요. 여기에서 순환매 장사가 돌고 있고 그 다음에 반도체, 2차전지, 바이오 이렇게 순환매가 돌 거기 때문에 방산으로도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우리 너무나 좀 지루하잖아요. 이런 구간대에 지금 막혀있고 풍산은 지금 호재가 분명히 있는데 순환매가 안 들어왔을 뿐이에요. 주식시장에 자금들은 넘치고 있고요. 여기에서 자금들이 이제 돌면서 주가를 부양시킬 건데 다만 아직 순서가 안 왔다. 조금만 더 기다리시라 라고 말씀드려 볼게요. 그렇다면 어떠한 근거로 주가 상승이 어디까지 일어날 수 있을지도 말씀드려 봐야겠는데요. 16만원까지 상승, 1차 상승, 자, 1차 목표가 16만원입니다. 여기를 향해서 나갈 거예요. 반드시 이러한 상승 모멘텀 생길 거고요. 지금 거래량이 좀 적어서 지지부진하고 있는데 여기서 모아가시는 분들이 지혜로운 겁니다. 지금 지루하다고 해서 팔고 나가버리면 절대 안 돼요. 절대 이런 때는 팔고 나갈 때가 아니라 조금씩이라도 조금씩 조금씩 한 주라도 조금 더 매수할 때예요. 주가가 오르지 않는데 왜 매수를 하나요? 홀딩하기도 힘듭니다. 그럼 그냥 홀딩이에요. 예, 그냥 홀딩하고요. 주가 상승 모멘텀이 붙을 겁니다. 그 근거도 말씀드려 볼게요. 자, 현대 로템과의 관계를 오늘 한번 집중을 한번 해볼게요. 현대 로템과 대구경 탄약유 공급 계약을 체결했었죠. 계약 금액은 약 8,298억 7천만 원 정도였고요. 계약 기간은 25년부터 31년까지. 이 계약 기간도 긍정적입니다. 왜냐면은 이게 장기간으로 이제 매출이 발생하니까 안정적이죠. 게다가 현대로템입니다. 믿을만하죠. 그래서 이번 계약 수주가 현대로템 폴란드향 K2 전차 수출과 연계된 계약으로 이제 분석을 하는데, 이제 이것도 매우 긍정적인 게 이런 이제 패턴이 나오는 거예요. 현대로템의 수출 계약이 바로 풍산의 포탄 공급 계약으로 이어진다. 이러한 이제 연계 패턴이 나오는 거죠. 따라서 이 주가 상승도 예측해 볼 수가 있어요. 현대로템의 이제 계약을 추적해 보고, 따라서 이 계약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면 바로 포탄 수주가 나올 거고, 따라서 여기에서 풍산의 주가 상승 포인트를 가져간다는 거죠. 미리 매수하고 기다릴 수 있어요.
지금은 답답하시겠지만 너무나 그 마음 잘 이해하고요. 그 4000P라고 하는데 소외돼 있잖아요. 주가 상승 지금 시원하게 뭐 5% 이렇게 나와도 시원치 않은데 0. 마이너스, 게다가 마이너스가 뭡니까? 마이너스 0.25%. 너무나 상심 또는 FOMO 느끼실 거 알고 있습니다. 현대 그 풍산의 주주님들은 FOMO와 박탈감을 지금 느끼고 있으실 거고 주식을 보고 싶지도 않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풍산이 어떠한 모멘텀으로 향후 올라갈지 상승할지 모멘텀을 반드시 체크하고, 왜 체크하나요? 오르지도 않는데 팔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왜냐면은 이런 모멘텀을 분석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팔게 돼 있어요. 진짜 안 오른다, 미치겠네 그러면서 팔게 돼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려고 공부합니다. 자, 포인트 보시죠. 그렇게 해서 이러한 관계 덕분에 풍산이 현대로템의 공급사 역할을 이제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방산 수출 수요가 여전히 강하다라는 인식도 이제 증권가에서는 강하게 하고 있고요. 자, 계약 규모가 최근 매출액 대비 18%예요. 그래서 이 매출 비중이 매우 큽니다. 또한 단발성, 여기서 이제 한 번에 끝나는 건 아니라 연계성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모로 반복성, 그러니까 반복해서 매출이 발생할 수 있으니 매우 긍정적이다라는 겁니다. 현대로템의 수주 계약이 바로 풍산의 포탄 공급 계약으로 이어지면서 연계할 수 있는 패턴이 존재해요. 또한 공급 계약 기간이 6년 이상이에요. 아까 보셨듯이 31년까지 이렇게 설정돼 있어서 중장기 실적 안전성 측면에서도 매우 긍정적입니다. 이렇게 해서 안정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 안정적으로 실적이 나올 거다라는 모멘텀이 있다면 우리가 주가 상승 전 고점까지는 무난하게 갈 겁니다. 그리고 이 전 고점까지 갈 때 우리가 그러면은 상승할 때 언제 매도하지? 라는 고민을 하게 될 거예요. 미리미리 준비합시다. 010-730-8354로 미리 문자 풍산이라고 보내놓으시면 제가 타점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멘탈이 좀 흔들릴 때 그런 관리되는 부분도 도움을 좀 드려볼게요. 여기에서 우리가 상승 모멘텀으로 가져가야 될 것은 실적 기대감이에요. 대형 공급 계약이 발표가 이제 되고 있고 매출 및 이익에 대한 기대치가 올라가고 있죠. 예컨대 증권사도 목표 주가를 상승시키고 있어요. 또한 중장기 수주를 확보하는 거죠. 실적 안정성 및 이런 계약 기간이 긴 계약이 나오면 이렇게 실적에 대한 신뢰감도 올라갑니다. 따라서 향후 실적이 이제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이 되면 투자자들이 서로서로 사려고 하는 거죠. 또한 방산수출 사업 믹스가 개선될 거예요. 고마진 사업으로 탄력 공급이 자리 잡게 된다면 수익성 개선도 가능하고요.
또한 valuation 매력도 개선되죠. 증권사 보고서에 따르면 할인율이 축소가 가능하다고 언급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풍산과 현대로템 간의 이런 대구경 탄약 공급 계약 이런 관계가 정말 호재예요. 근데 호재가 지금 살짝 나오다가 좀 말았어요. 근데 주가는 여기서 죽지 않고 12만 원대에서 잘 버텨주고 있어요. 그렇다면 잠깐 호재 하나만 나오면 이러한 주가 상승의 모멘텀만 하나 나오면 툭 치고 올라가서 16만 원은 그냥 달성할 거예요. 목표로 가져가고 절대로 지금 팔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러한 관계가 하나 생길 때마다, 예를 들어 지금 현대로템과의 관계잖아요. 근데 이런 공급처가 하나둘씩 더 생길 거예요. 지금 반드시 유럽 쪽의 흐름상 유럽 쪽의 군비 경쟁, 군비 확충은 정말 피할 수 없는 흐름이에요. 왜냐하면 그렇게 예산을 이미 짜놨으니까요. 따라서 군비 확장에 무기가 들어가겠고 그에 따라 포탄이 들어가겠죠. 현대로템 무기가 다른 국가로 들어가면서 포탄이 들어갈 수도 있고 또한 다른 공급 계약이 체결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예산이 많을 수, 그, 예를 이런 게 있잖아요. 물고기가 많을수록 잘 잡을 수 있겠죠? 이게 바로 예산입니다. 각국의 방산 예산이 많을수록 풍산이 여기에 들어갈 확률은 더 커지는 거예요. 따라서 주가 상승 모멘텀으로 장기적으로 많이 나올 거고요. 특히 대규모 수주와 중장기 공급 계약이란 점이 포탄 수주의 특징이기 때문에 우리가 풍산의 주가 상승을 예상하게 되는 거죠. 따라서 풍산은 우리가 상승을 예상하면서 그래서 강력 홀딩해야 돼요. 제가 홀딩하는 구간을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이런 좀 약간의 박탈감을 견뎌야 돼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현대 로템 이런 계약이 나올 때마다 주가는 상승할 건데 어떤 포인트를 가지고 홀딩을 할 수 있을까? 그런 정신력을 어떻게 가질 수 있을까? 라고 한다면 이런 말씀 한번 드려보고 싶어요. 이런 말씀 들어보셨나요? 포기해야 된다랑 포기하지 말아야 한다. 둘 중에. 그러니까 지금 풍산의 메인 포인트는 풍산의 이런 종목을 포기하지 말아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릴 건데 둘 중 좀 뭐가 맞을까요? 포기해야 된다, 포기하지 말아야 된다. 결론은 한 번에 말씀드려보자면 둘 다 옳다가 되겠는데요. 내가 가고자 하는 큰 목적은 포기하지 말아야 하고 그 목적으로 가는 중간에 장애물이 있다면 그것을 포기하고 다른 방법을 좀 찾아봐야겠죠. 근데 지금 장애물이 뭡니까? 바로 포모입니다. 지금 풍산을 버려야 될 때가 아니라 포모를 버려야 될 때예요. 이게 가장 큰 적, 계좌에는 가장 큰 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목적은 부자가 되는 거죠. 그 길로 가는 이제 방법은 주식, 선택했고 그중에 이 종목, 그중에 나의 타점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동안에 나의 타점에 오류가 있었다면 조금 더 전문적인 세력캐스터의 타점으로 바꿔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따라서 이렇게 홀딩을 주장하는 세력캐스터에게 문자를 풍산이라고 보내놓으세요. 여기서 제가 타점 잡아드리고 멘탈도 함께 잡아드릴게요. 풍산 우리 멘탈 꽉 붙잡고 정말 타점 지금 괜찮으니까 여기에서 추가 매수해도 괜찮아요. 예, 타점 잘 잡고 하지만 잘 안 잡힌다. 그럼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예, 무료입니다. 우리가 주식으로 돈 벌기 위해서 왔잖아요. 따라서 돈 벌기 위해서 옆에 주식시장을 24시간, 24시간 아니죠. 뭐 주식시장 장 열리는 시간 동안 계속 보고 있는 친구가 하나 있다면 그것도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예, 세력캐스터란 친구 한 명 전화번호 저장해 놓으시고요. 예, 이렇게 저장해 놓으시면 타점을 정확히 잡아드리고 멘탈도 잡아드리고 얼마나 좋습니까? 풍산 이렇게 우리 잡아가면서 수익 내는 16만원 향해서 올라가는 그날까지 이렇게 홀딩합니다. 자, 여기서 그럼 타점을 잘 잡는 사람인가 궁금하실 것도 같아서 제가 제 소개 영상 잠깐 보여드릴게요. 도대체 어떠한 사람이길래 타점을 준다고 하는 거냐라고 말씀하실 것 같아서 제가 제 소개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저는 세력캐스터고요. 수익률 파티를 열고 있습니다. 초대장을 보내드리는데요. 초대장을 보내드리면 수락을 하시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엄청난 수익률을 올리고 있습니다. 수익률을 올리면서 어떠한 종목을 거래했는지도 보여드리면서 제가 이러한 수익률의 타점도 말씀드려볼게요. 수익률 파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요. 어떤 종목을 살지 고민이 사라지게 해드릴 거고요. 언제 사야 할지 고민도 해결해 드립니다. 언제 팔아야 할지 고민도 역시 해결해 드릴 거예요. 파티의 주인공은 여러분이고요. 지금 010-7730-8354로 문자 주시면 수익률 파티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이 초대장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타점을 가지고 있길래 이렇게 자랑을 하는 거냐 라고 하실 수 있어서 제가 영상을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어떻게 거래를 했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뉴로핏인데요. 뉴로핏은 제가 거래를 해서 수익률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아직 추세가 죽지 않았고 상승하고 있죠. 잠깐 영상을 보실게요.
2만원대까지 1차 상승, 3만원대까지 2차 상승으로 상승 의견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상승 의견을 드렸고요. 뉴로핏은 이렇게 잘 올라가고 있으면서 2만원대 돌파했고요. 3만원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수익률은 현재 43% 정도 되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다음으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잠깐 말씀드릴게요. 영상이 또 남아있어서 큐리옥스 영상을 잠깐 보실게요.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가 레벨업이 될 수 있는 또한 호재가 나온 거죠. 그래서 이제 시장이 반응하고 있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제가 날짜를 9월 11일 날 말씀을 드렸어요. 9월 11일 날 말씀을 드렸고 큐리옥스 잠깐 주가를 보시면 제가 9월 11일 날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도 오르고 있고요. 수익률은 약 43%, 42.8% 정도 되네요. 이렇게 수익률을 잘 만들어드리는 채널입니다. 구독하셔야겠죠? 그 다음에 문자도 한 번씩 보내주시면 제가 이런 타점 정확히 말씀드려 볼게요. 다음으로 한미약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한미약품은 제가 거래를 했을 때 정말 호재 등장으로 방송을 해드렸어요.
상승할 것인가 하락할 것인가? 당연히 상승하겠죠. 자, 상승한다면 어디까지 상승할 것인가? 1차 목표가를 34만원, 2차 목표가를 36만원으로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목표가 제시해드렸고 한미약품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제가 이때 날짜 한번 다시 보실게요. 날짜는 이렇게 9월 16일 날 방송하면서 매수하자라고 말씀드렸어요. 9월 16일 날 이렇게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많이 상승해서 수익률은 약 40% 정도 수익률이 났습니다. 다음 말씀드려볼게요. 조금만 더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우로보틱스입니다. 나우로보틱스 제가 방송을 해드린 거 남아있어서 또 보실게요.
상승을 준비하는 단계입니다. 즉 이평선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렇게 쭉 21평선 내려오다가 크로스, 그 다음에 상승을 준비하고 있죠. 다른 이평선들도 만나는 형국에 있습니다. 즉, 난 올라갈 준비 다 됐어. 자, 한번 타봅시다. 이런 형국이죠. 자,
이렇게 방송을 드렸는데요. 제가 9월 11일 날 방송을 드렸어요. 나우로보틱스 9월 11일 날 방송을 드린 게 여기입니다. 예, 그 다음에 상한가 수익을 주고 달콤한 금요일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다음 보여드릴게요. 심텍입니다.
즉 이러한 거래량들은 더 큰 상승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다. 나 갈 테니까 좀 기다려. 내가 좀.
자, 여기에서 심텍 말씀드렸고 날짜가 9월 9일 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9월 9일 날 심텍 주가를 보시면 이렇게 9월 9일 날 상승을 딱 준비했을 때 말씀을 드렸고 수익률은 약 55% 정도의 수익률이 났습니다. 현재도 잘 올라가고 있죠. 이렇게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이 다 올라가는 거 잘 보이시죠? 제가 여기서 제 자랑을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제 자랑을 하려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수익률이 잘 나는 사람과 함께 하신다면 얼마나 계좌가 든든하실까 생각해서 여러분이 여러분께 도움이 반드시 될 거다. 여러분께 도움이 반드시 된다라고 이런 증명 차원에서 뭔가 또 보셔야, 이런 증명을 보셔야 또 저한테 연락을 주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연락을 주시고 제가 채널을 좀 성장시키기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 여러분의 계좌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의 계좌가 두둑해지기 위해서 문자를 꼭 같이 보내주십사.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한다면 제 채널의 성장과 여러분들의 수익의 성장이 동시에 이루어지면서 서로 윈윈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수익률 파티 꼭 참여하시고요. 제가 정말 타점 잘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하던 영상을 이어서 보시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분석하던 영상 계속 이어서 분석해 드릴게요. 잘 보고 오셨나요? 여러분들 급등하는 주식 따라가는 것만이 정답은 아닙니다. 급등하다가 정말 같은 종목이라도 예를 들어 풍산에서 여기서 매수했다면 몇 퍼센트 하락입니까? 풍산 이 주식에서만 봐도 그렇죠. 급등할 때 따라가는 거 절대 아닙니다. 이렇게 수렴하면서 정말 재미없을 때, 정말 재미없다, 지루하다. 근데 게다가 지금은 참 문제인 게 포모가 문제예요. 예. 다른 주식들이 지금 시가총액 4,000P라고 하더라도 시가총액 높은 것만 잘 가고 있잖아요. 물론 이제 다른 곳으로 또 순환매가 돌기도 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주로 이제 순환매가 돌더라도 이제 좀 큰 주식들, 4,000P를 가는 중간에도 하락 종목이 꽤 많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지금 뭐 증권사 창구에서는 고민들이 많다고 해요. 왜냐면 문의들이 오는데 개별 주식들은 하락하는 종목도 꽤 있거든요. 근데 지금 4,000P라고 하는데 내 주식은 이게 뭐예요? 라고 하면서 항의들이 또 많이 오고 고민이라고 합니다. 근데 실제로 개별 주식은 작은 주식들, 예를 들어 시가총액이 작은 주식들은 많이 하락을 하기 때문에 고민들도 많습니다. 자, 우리 여기서 결코 지루하다고 횡보한다고 포기하거나 주식을 매도하거나, 손가락 묶으세요. 예, 손가락 묶을 타임입니다. 손가락 묶으세요. 묶으시고 풍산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현대로템의 수출 계약, 포탄의 공급 계약, 연계 패턴이 있고 중장기 실적 안정성 매우 긍정적입니다. 이런 상승 흐름 가져갈 거예요. 이렇게 상승할 때 우리는 매도하는 고민을 유유히 상승할 때 매도하고 나올 거예요. 이러한 16만원 상승할 때 그 흐름 준비하기 위해서 미리 꼭 오늘 문자 보내놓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중요한 거 말씀드려 볼게요. 이럴 때 다른 것과 비교 금지요. 왜냐하면은 비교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매도의 손가락이 올라가 있어요. 아, 이거 팔고 급등하는 거 사야지. 근데 그 순간 물리는 건 순식간입니다. 예, 또 그러한 공부 없는 상승의 흐름에 동참하는 거는 쉽게 매도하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아는 게 별로 없으니까. 따라서 지금 우리 풍산 확실하게 우리가 여기서 상승 모멘텀 인지하고요. 그 다음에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굳혀서 올라가는 거에 배팅하는, 그 다음에 배팅이 이게 결코 나쁜 배팅이 아니라 이건 정말 투자입니다. 예, 주가가 안정적으로 흘러가고 수렴할 때 투자하는 것은 그 방향성을 보고 상승 방향성을 보고 투자하는 것이거든요. 따라서 우리는 장기적인 안목으로 풍산의 수익성을 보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의 계약 터지는 거 확인한 뒤에 상승할 때 매도하는 고민하겠습니다. 함께 풍산의 주식은 저희 함께 매수하고 있으니까, 추가 매수하고 있으니까, 또한 신규 매수는 별로 없으실 것 같아요. 풍산 주가가 별로 재미없어가지고 추가 매수 통해서 단가 조정하고 그 다음에 풍산 실적 올라가면서 상승할 때 함께 이익 보면서 매도할게요. 오늘 풍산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멘탈 붙잡읍시다. 감사합니다.